KIC Silicon Valley는 현재 국내 혁신 기술을 가진 강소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초기 고객 발굴부터 현지 투자 유치까지 분야별 단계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KIC Silicon Valley와 엠오유를 체결한 국내 대학 및 KIC Europe과 연계하여 이천십칠 년도 KIC Research to Business Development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이기현입니다. 갑자기 아는 목소리 나온다고 놀라지 마세요. 음, 우선 간단하게 이번 프로그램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이번 알투비디 프로그램에는 고려대, 아주대, 연세대, 한동대, 그리고 한양대에서 선발된 총 열한 명의 학생들이 KIC Silicon Valley와 KIC Europe을 통해 칠월 구일부터 삼 주간 미국 Silicon Valley 그리고 일 주간 독일 베를린에서 다양한 경험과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네, Silicon Valley는 그 공학도한테 약간 꿈과 희망이 있는 그런 약간 로망인 곳인데 막상 오니까 좀 감회가 새롭고 또 어떤 Silicon Valley에서 어떤 일이 펼쳐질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Silicon Valley의 스타트업 육성학교인 드레이퍼 유니버시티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여기 와보니 저희보다 몇 주 앞선 프로그램을 시작한 세계 각국에서 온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오늘 내일은 이 친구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서 샌프란시스코에서 살아남는 미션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시차 적응이 잘 안 되는데 네, 적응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팀원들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잘하면, 이렇게 협력하고 하면 네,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서로 다른 인종들끼리 모여서 팀이 짜여졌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같이 한 마음 모아서 그 서바이벌 잘 진행해 나왔으면 좋겠고, 또 다들 이제 그 되게 쾌활한 사람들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이 인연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인이라고 다 어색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호응도 잘해주고 자세히 설명해주는 친구들이 고맙네요.
오늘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살아남는 서바이벌 미션을 수행하는 날입니다.
오늘 저희는 다섯 시에 갑자기 문을 두드려가지고 <laughs> 갑작스럽게 준비해서 출발을 했고 지금 또 차이나타운으로 갔다가 지금 또 피어 삼 구에서 윌리를 또 찾고 다시 지금 롬바드에 왔습니다. 너무 지금 힘든 일정이지만 앞으로 아직 더 남았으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재린 언니 힘내요. 화이팅!
여기 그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유명한 거리 중 하나인 롬바드 스트리트에 와 있습니다. 아주 이뻐요.
샌프란시스코의 유명 랜드마크에서 각 팀은 미션을 수행하고 최종적으로 금문교를 건너면 저희들의 오늘 일정은 끝이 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 친구들은 한국어를 좀 배웠을까요?
좋은 팀 만나가지고 이렇게 빨리 와서 쉬기도 하고 먹, 뭐 먹기도 하고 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동원이는 무척 신나 보입니다. 얼굴은 지친 기색이 역력한데 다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답군요.
저희가 몇 등이에요? 그래요? 이미 그렇게 많이 왔어요? 헐, 충격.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몇 시간을 걸었는지 모르겠네요.
걸어서 샌프란시스코 한 바퀴 돌 줄은 몰랐는데 해보니까 또 나중 가면 추억으로 <laughs> 남을 것 같네요.
엄청 힘들었고 그런데 힘든 만큼 외국인들이랑 엄청 친해졌고 지고 번호도 교환하고.
오늘 힘들었지만 보람 있었고 다음에 꼭 실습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제대로 캠핑까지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미션을 마치고 오는 금문교는 완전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가서 푹 쉬어야 되겠어요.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파키스탄 엠비에이 코스를 밟는 친구들과 한조가 되어 design thinking을 하는 날입니다.
아, 오늘은 그 문제점을 찾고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안을 찾으면서 그거를 좀 더 보다 구체적으로 어, step by step으로 나아가는 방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사- 상황에 대해 토론하고 있습니다.
Design thinking은 아이디어에 대한 challenge와 나의 잠재적 고객을 파악하는 시간이었는데요.
Design thinking 하고 있는데 저희 이 페르소나는 저희 팀에 있는 순일 씨라 씨거든요. 순일 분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저거 팀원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요. 최고의 페르소나입니다.
हाँ, then I decide.
라면 먹으러 가요.
오늘은 산호세에 있는 KIC Silicon Valley를 방문했습니다. 소장님의 자세하고 현실적인 설명을 통해 그간 대충 알고 있었던 Silicon Valley에 대해 명확하게 배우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나 너무 많이 집었나 봐.
정말 오랜만에 먹는 한식입니다. 많이 먹어도 되죠?
오케이, let's do it. One, two, three.
이곳은 유수의 한국 스타트업들이 거쳐간 곳이라고 합니다. 저도 지금 하는 프로젝트들이 잘 진행되어 이곳에서 함께 회사를 키워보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아, KIC 굉장히 그 한국 벤처에 대해서 약간 지원도 많은 것 같고 굉장히 저희가 이제 여기 미국으로 진출하려면 어떤 마인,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도 배운 것 같고.
케이아이씨를 들러 다음으로 저희는 Silicon Valley에 있는 컴퓨터 히스토리 뮤지엄을 방문했습니다. 책에서만 보던 것들을 직접 눈으로 보니 완전 신기해서 여기저기 정신없이 다녔네요. 저희 공대생들 다들 신나셨습니다.
제 전공이 컴퓨터 사이언스인데 약간 제가 그 소프트웨어 쪽으로만 많이 배워서 하드웨어가 어떻게 발전되었고 그런 게 궁금했었는데 여기 역사들을 보니까 컴퓨터가 지금은 엄청 일반적인데 옛날에는 기계가 거의 집 한 채만 하고 그런 걸 보니까 좀 <laughs> 신기하기도 하고 좋은 시대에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이렇게 데스크톱이 또 계산해.
여기 가이드라고 해도 믿겠네요.
아니래. 여기가 망가졌어. 오! 어깨 전문가.
머리 해볼래요, 머리?
자, 이제 여기 찍고 오늘의 마지막 스탠포드로 향하겠습니다.
어, 머리.
우와, 여기 학교예요. 휴양지예요.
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캠퍼스 학생인 것처럼 네.
힐링 중이에요.
여기 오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완전. 교환학생 오고 싶어가지고.
공부할 맛 날 것 같아요, 이런 데.
네.
수많은 스타트업 회사들이 시작되기도 한 학교라니 오늘은 찬찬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컴퓨터 전공이다 보니까 그 배웠던 거를 약간 확인하면서 제가 뭐 했는지 좀 회고했던 시간이었고 앞으로 제가 또 뭘 해야 할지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크리에이티브한 아이디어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이야기를 그림으로 표현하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오지 않을까요? 같은 단어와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모두 표현하는 방식이 참 다양하네요. 어떤 것들이 가장 크리에이티브해 보이시나요? 오후에는 비즈니스 캔버스를 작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두가 열심으로 작성해 나가는데요.
Because they want people to keep buying. Um, this part.
저도 되게 vague하게 정말 build 과정에만 멈춰 있었는데 이거 해보면서 좀 더 좀 더 broad하게 생각하고 뭐가 진짜 필요한 건지 아마 그렇게 해서 또 자, 저의 아이디어가 또 어떤 거에 좀 더 포커스 해야 되는지 배워볼 수 있어서 유익했습니다.
And use the carbon-based materials to create it into some other. 앞으로 나아가야 할 프로젝트의 방향들을 보다 명확하게 알아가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They discount some more.
이러한 생각들을 모아서 프로젝트 발표 때 사용할 것들을 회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저희가 어, 은행 일을 하는데 좀 불편함이 많은 것 같아서 이제 은행 일을 하면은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가 많아서 그 절차를 한 번에 줄여서 손쉽게 사람들이 은행 일을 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device를 만들려고 합니다. 홍채 인식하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얻도록 하나하나 배워나가 봅시다.
You don't know how big it is yet?
오늘은 Silicon Valley 지역의 또 다른 명문대학인 유씨 벌클리를 방문한 날입니다. 프로그램 담당자이자 멘토인 개비가 나온 학교이기도 한데요. 캘리포니아의 상징인 베어상 앞에서 같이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와, 이곳은 노벨상 받은 사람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받았길래 이렇게 따로 주차 장소가 마련되어 있을까요? 방학인데도 불구하고 도서관에 사람이 좀 있네요. 도서관이 어딘가 모르게 웅장하게 느껴집니다.
어, 아, 예. 저 뒤에 있는 거 첫 번째 빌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타워입니다. 전방마다 네, 막, 막 연주도 할 수 있고.
좋습니다. 아, 버클리 진짜 좋아요. 진짜 넓고 진짜 왜 이렇게 최고의 대학을 와야 되는지 진짜 좀 느끼고 있고요. 네. 저도 꼭 이게 나중에 이렇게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열심히 영어 공부해서 이런 대학원으로라도 이런 데 한번 와보고 싶네요.
한국의 학교 모습과 그래도 닮아 있어서 어딘가 모르게 되게 친근감이 드는 학교입니다. 저희가 이곳에서 많은 강의를 들었는데요. 한국 출신의 미국에서 활동하시는 대표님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청을 해서 김범수 대표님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간단한 이유였는데 가지고 아이디어, 아 이런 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걸 그리고 또 이게 되게
미국에서 정말 스타트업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한 시간을 내려면 뭔가 지금 내가 대학교에서 사 년
그리고 개인적인 의문점까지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렇게 시간을 그래서 보면 이제 스타트업이 제일.
굉장히 유익했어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무 유익했고요. 그래서 어, 우선 아까도 질의응답하실 때 말씀하신 게 오늘 강의에서 하나만 가져가도 진짜 뭔가 얻은 거다라고 하는데 저도 약간 많이 자극이 됐거든요. 저도 아직 시간을 좀 잘 효율적으로 못 쓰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이게 그거에 비해서 너무 잘 쓰고 계셔서 그런 거 그 시간 정말 잘 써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나 더 얻었고요. 또 정말 저희가 맨날 미국에 와야지 막 생각을 하지만 맨날 네이버 뭐 이렇게 미국이 아닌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보는데 정말 많은 그런 미국적인 그런 경험 같은 그런 걸 뭐 간접 직접적으로 많이 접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드디어 Silicon Valley에서의 마지막 주가 밝았습니다. 주말 동안 정말 열심히 final 프로젝트 연습을 했는데 오늘도 그 연습의 일환으로 케빈에게 pitch deck을 만드는 워크샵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분 안에 pitch하는 것도 연습을 했습니다. 아직 고쳐야 할 것들이 많지만 모두가 집중에 집중을 넘어 초집중을 하며 마지막을 향해 한 걸음씩 전진해 나가고 있군요.
어, 사실 제가 불과 사흘 전에 아이디어를 바꾸게 되어서 조금 준비하는데 시간이 부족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준비해서 뭐 잘 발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저도 아이디어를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해서 이제 아이디어가 fix된 지 한 이틀 됐나? 이렇게 됐는데 피피티부터 만들고 대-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 편이라 한글로는 다 설명할 수 있겠는데 영어 대본을 짜고 또 막상 앞에 나가면 또 잊고 그렇게 되니까 일단 영어를 위주로 일단 기- 고정적인 대본을 한 개 짜고 그걸 토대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pitch day가 되었습니다. 다들 긴장이 되는지 여기저기서 연습에 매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준비 얼추 되긴 했는데 너무 떨리네요.
아, 되게 떨려요. 땀 엄청 났어요, 손에.
긴장을 풀어보려 몸도 풀어보고 서로 이야기도 해보고 또는 구석에서 열심히 연습도 해봅니다. 자, 다들 긴장 풀고 화이팅!
Got something interesting out of it.
Partner of with medical. We are teammate. We are studying in using
Big problem.
One person three mechanism to protect the value to sell the immediate transaction between them they can buy it. Uh, we are currently rise
Sales.
Who sells products. Start University and Kaya sort of platform or
By using recognizing iris device.
Uh, we are starting the
Uh, because blockchain
Size is four hundred fifty billion dollars in U S.
Berlin.
I'm there.
It is a remarkable
Second,
So I came up with the solution by uh, provide by mobile application, and our competitors are
When we feel cold. Only a piezoelectric nanogenerator. Working with a Korean government for two years.
Now I can see you're the big progress. But I can say this week and your last week.
드디어 피치가 끝났습니다. 후련한 마음이 들면서도 약간 아쉬운 생각도 드네요. 첫 주에 같이 팀워크를 했던 친구들도 오늘도 마지막이라 축제의 장이 되는 듯해 보입니다.
오늘 올라가니까 어떻게 해도 다행으로, 다행으로도 이 분 안에 끝나고 드레이퍼님께서 괜찮다고 해주셔가지고 나중에 한국 가서 이거를 이제 진짜 구체화 해가지고 한번 사업화 시켜보고 싶어요.
아, 정말 너무 많이 떨렸어요. 생각보다. 진짜 연습을 되게 많이 했는데 아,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좀 실수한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끝나서 기쁩니다.
할 때 굉장히 떨렸는데 네, 좀 이렇게 준비한 만큼 잘 해서 잘 끝낸 것 같고요. 이제 끝났으니까 속이 후련하고 뭐 성공적으로 잘 마칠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삼 주의 시간을 돌아보며 소장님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좋은 점들은 잘 유지하고 아쉬웠던 점들은 더 발전시켜 다음에 있을 알투비디 프로그램은 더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봅니다. 삼 주간의 Silicon Valley의 프로그램을 뒤로하고 이제 베를린으로 떠나게 됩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곳에서 학교와 연구실에서 아이디어를 제안하다가 정말 스타트업이 되기 위한 고객, 벤처 캐피탈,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피치를 발전시키는 경험을 가졌는데요.
너무 유익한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 한국에 돌아가서도 모두가 이 아이디어를 정말 스타트업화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배운 것들을 보니까 내가 이제 향후 해외로 어떻게 진출을 했을 때 어떤 방법으로 더 해야 될지, 그러니까 예전에는 되게 주먹구구식으로 생각을 했다면 이제는 좀 방법을 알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해외로 나올 때 도움이 필요하다면 정말 많은 분들에게 여기에 정착하는 데끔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ilicon Valley 가서 영어로 해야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제가 많이 두려웠어요. 두려웠는데 시간 지나다 보니까 격려도 해주고 또 다른 사람들도 미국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거 보면서 아, 이게 Silicon Valley구나 했고, 그리고 앞으로 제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더 구체화시키고 진짜 여기서 여기서 끝나는 일회성적인 그냥 프로그램 보여주기가 아니라 진짜 저만의 이 사업을 구체화시키고 이거 말고도 다른 기회가 생기면 Silicon Valley에 다시 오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삼 주 동안 되게 많은 일이, 많은 걸 배우고 많은 거를 익히면서 되게 좋은 시간을 가졌고요. 특히 뭐 외국인들이랑 그 협업하면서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미국에서 배울 수 있는 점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KIC 그 직원분들이나 뭐 드레이퍼 University의 그런 멘토분들 그리고 무슨 직원분들이 다 열심히 잘해주셔가지고 상당히 뭐 아프지도 않고 잘 건강하게 있다가 잘 지내가는 것 같습니다.
처음 왔을 때는 시차 적응도 힘들고 해서 첫 주는 시간 진짜 안 가는데 이제 프로그램 적응하고 또 같이 재밌게 하다 보니까 삼 주가 되게 금방 흘러간 것 같아요. 베를린 가서도 <laughs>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Silicon Valley에 어, 칠월 초쯤에 와가지고 첫 주에는 잘, 기- 잘 적응도 안 되고 긴장돼가지고 잘 못했던 것 같은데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 되면서 이제 좋은 프로그램도 많고 그 적응돼갖고 정말 열심히 했고 <laughs> 저한테 도움도 많이 됐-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뭐 제 인생에서 이제 이렇게 잘 경험할 수 없었던 경험도 많이 했고 어, 너무 좋았고 <laughs> 이제 유럽 가서도 일주 동안 막 이렇게 열심히 해갖고 마무리 잘 하고 싶고.
어, 처음에는 되게 이제 말도 없었고 되게 샤이했는데 그 우리 멘토들 케빈이랑 개비가 잘 이끌어줘서 자신감도 생기게 됐고 물론 기업가 정신도 많이 배우게 됐지만 제일 얻어갔던 점은 아무래도 자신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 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인맥도 쌓고 이제 한국에 돌아가서도 계속 좋은 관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삼 주 끝나고 Europe으로 가는데 미국에서의 경험도 좋았지만 이제 Europe에서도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Silicon Valley 오기 전에 이제 삼 주나 한국을 비워야 되니까 되게 막 한 달밖, 아니 뭐 두 달 정도밖에 안 되는 방학을 이제 계속 미국에서 보내야 한다니 하고 좀 아쉬운 것도 있었고, 막 한 달 동안 밖에 나가 있으면 한국에 있는 내 자리 누가 메꾸지 막 이런 좀 우려도 있었는데, 그런 우려가 정말 무색하게 삼 주라는 시간이 진짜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고, 그거 제가 예상하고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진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많이 배우고 많이 경험하고 많이 놀다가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어, Europe에서도 저 남은 일주일 잘 보내고 돌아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Silicon Valley 하면은 그냥 어 굉장히 성공한 회사들이 많고 이제 창업의 벤처 사업의 이제 중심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직접 보니까 진짜 어 한국에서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혁신적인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다들. 이제 저희는 이제 사 차 산업에서 이제 이렇게 사 차 산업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와중에 있는데, 여기서는 사 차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없고 그냥 자기들이 필요한 걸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산업이 그렇게 넘어가는 그런 방식에 있어서 진짜 어 그냥 그냥 트렌드만 따라가선 안 되겠다. 그냥 아예 완전히 새로운 사고방식을 가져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내가 어떻게 뭘 해야 되고 이럴 땐 어떻게 파헤쳐 나가야 되는지 그런 걸 되게 배우게 되었고, 좀, 좀 갇힌 생각을 좀 바꾸고 좀 펼, 이렇게 다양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글로벌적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게 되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삼 주 너무 금방 지나갔고요. 첫 주는 적응한다고 좀 정신이 없었고, 둘째는 이제 좀 이렇게 하는구나 알 때쯤 이제 바로 삼 주가 돼가지고 저희 피치하고 바로 끝났는데요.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많은 창업 관련해서 많이 발전된 것 같고, 앞으로 이 기운 얻어서 더 열심히 한국 가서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 프로그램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저희가 정말 처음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되게 아이디어 시, 아이디어에 대한 요만한 아이디어만 있고 갖고 시작했는데 여기 와서 드레이퍼 University에서 여러 활동을 하면서 뭐 비즈니스 모델링, 뭐 BizWorld, 또 뭐 여러 가지 수업들 듣고 같이 그 저희를 담당해 주시는 인스트럭터들과 같이 교감하면서 저희가 가지고 있던 조그만 아이디어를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완벽한 피치로 다들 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감동이었고 기뻤습니다.